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리보는 7월 23일 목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일 특징주 점검 먼저 해볼 텐데 상승한 종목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2분기 호실적 달성 모멘텀이 지속되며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고, 둘째, 스카이라이프 같은 경우에는 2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전망 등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셋째, 서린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살균수 제조장치 산학연 협력 R&D 사업 선정 소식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서는 전일 특징주 점검, 하락한 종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TSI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 이전 상장 첫날 바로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고, 둘째, IME 연희 같은 경우에는 최대주주 지분 매도 소식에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셋째, 에코마이스터 같은 경우에는 유상증자 물량 추가 상장 공시 속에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서는 7월 23일 목요일에 관심 갖고 봐야 될 섹터 및 종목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희토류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는데, 중국 외교부는 22일 미국이 전날 갑작스럽게 텍사스주 휴스턴 소재의 중국 총영사관 폐쇄를 통보했다면서 이를 바로 고치지 않을 시 보복을 하겠다고 예고를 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희토류 관련주인 대원화성이나 EG, 노바텍, 쎄노텍, 유니온, 유니온머티리얼, 티플랙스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1번 주제와 관련해서 두 번째 관련 섹터 같은 경우에는 대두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는데, 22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중국 외교부는 미국은 21일 갑작스럽게 휴스턴에 있는 우리 총영사관 폐쇄 소식을 알렸다며 중국은 너무나 충격적인 행동에 강력히 규탄한다면서 미국이 잘못된 결정을 바로잡을 것을 촉구하며 그렇게 하지 않을 시 보복 조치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대두 관련주 풀무원이나 미래생명자원, 신송홀딩스, 샘표식품, 샘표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서는 롯데그룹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는데, 신동주 SDJ 코퍼레이션 회장이 동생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의 일본 롯데홀딩스 이사직 해임을 요구하는 소송을 일본 법원에 제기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신동주 회장은 22일 공개한 주식회사 롯데홀딩스 및 신동빈 회장에 대한 이사 해임의 소제기에 관한 안내 말씀을 통해 한국 롯데그룹 계열사 직무와 관련해 유죄 판결이 확정된 사람이 롯데홀딩스 이사직을 맡고 있다는 것은 준법 경영상 허용될 수 없다며 주주총회에서도 해임안이 부결된 이상 사법 판단을 통해 그 직위를 해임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롯데그룹주인 롯데칠성이나 롯데칠성 우선주, 롯데지주, 롯데지주 우선주, 롯데제과, 롯데쇼핑 같은 롯데그룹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미리보는 7월 23일 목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내용 전달 전부 드렸고요. 방송 보시고 유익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해주시고 댓글에 영상 유익하게 잘 봤다라고 남겨주시면 방송하는 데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잠시만 시간을 내셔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